도망갔더라 이거예요. 그게 며칠 간격으로 똑같은 신고가 들어와요. 근데 CCTV 봐도 아, 없어 아무도.
아, 없어.
이게 어떤 현상이냐고.
그건 유령인가 보다.
유령?
Ghost.
근데
<laughs> Appearance ghost 아닌가?
그 신고한 사람은 전혀 정신 이상자 같은 그런 느낌이 없어요.
아, 없는데.
네, 진지해.
예.
근데 실체는 없어.
아,
이게 어떤 현상이냐고. 아까 그 현상하고 비슷한 현상인데 뭐가 결핍 현상이냐.
아, 결핍.
아, 이런 새로운 현상이 있다니까요.
예.
정신 이상자라면 그 금방 모순된 말 속에서 모순된 내용이 나오는데 모순된 내용이 없어.
없는데도?
네. 그 사람은 그게 실제 환청이든 환시든 보였던 거야.
예.
그러니까 진지하게 신고를 하는 거죠.
아,
이런 사회 현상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어요.
그렇죠.
이상이에요.
그런 이제 불안감, 마음의 안정이 안 돼 있는 상태, 정신 상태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되겠죠. 야, 그래서 요즘은 이 수사도 과학적인 수사가 필요하잖아요.
아,
CSI 옛날에 그 있었죠.
이건 과학의 영역을 초월한 것 같은데.
<laughs> CSI 그 있어서 그 미국 과학 수사하는 거 CSI 그런 영역에 거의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구만.
과학으로 해결 안 될 것 같은데요.
<laughs>
어떤 좀 무속인들한테 자문을 구해야 되지 않나.
과학과 영적인 영역은 좀 달라요.
예.
잉?
예.
과학은 현실에 규합한 거고 영적인 것은 비현실적이니까.
자, 장영우 씨.
야, 그렇구만.
보세요.
분위기 좋아.